안녕하십니까, 엉클 리차드입니다. 캠핑카를 데일리카로 쓰며 일상 속에서는 장단점이 무엇이 있을까? 맛집을 가고 싶은데도 큰 덩치 때문에 주차장에 들어가질 못해 가지 못하는 곳도 있습니다. 백 일 만에 처음으로 가는 식당 한번 경험해 보겠습니다.
이게 생식비가 필요 없죠? 약간 안, 아니요. 안 하나?
맛있게 드세요.
먼저 그때 오랜만에 우리가 외식을 외출
자, 안에 보이게.
고급지? 네.
나 이게 몇 개월 만이냐. 아, 우리 얼마 만에 온 줄 아세요, 진짜?
아니요. 아,
그래서 젓가락을 싸와야 되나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 지금 바로 먹으면 돼요.
어, 다 해가지고 나네. 여기다 찍어도 꼭 거기다 안 찍어.
한번.
혹시 우리 그릇 가져와라 했어.
난 요게 맛있더라. 이게 얼마고?
삼만 오천 원이요.
이게?
몇 개 들어있지?
요거 하나.